수도원에 내린 안개, 그리고 질문의 시작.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좋은 친구 쿨라이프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작품은 움베르토 에코의 명작 장미의 이름입니다. 한 편의 추리소설처럼 시작되지만 이 작품은 단순한 미스터리를 넘어 신학과 철학, 권력과 진리, 웃음과 금기의 경계를 질문하는 중세 지성사의 미로입니다. 한 수도원에서 벌어진 의문의 죽음들, 그리고 그 안에 숨겨진 거대한 지적 충돌. 이 영상에서는 진리를 좇는 지혜로운 수도사 윌리엄과 그를 따르는 순수한 견습 수도사 아드소의 여정을 통해 진실을 찾는 길이 얼마나 고독하고도 찬란한 싸움인지, 그리고 우리 삶에 어떤 통찰을 주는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진실을 찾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이 안개 속으로 따라오십시오. 장미의 이름은 단지 장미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잃어버린 이름, 잊혀진 진실의 향기입니다. 일 장 윌리엄 수사, 셜록을 닮은 수도승. 천삼백이십칠 년 이탈리아 북부의 한 외딴 베네딕토 수도원. 주인공 윌리엄 수사와 그의 젊은 제자 아드소는 교황청과 제국의 회담을 앞두고 수도원을 방문합니다. 그러나 그들을 맞이한 것은 아름다운 채광창이나 성가가 아니라 한 수도사의 의문사였습니다. 그 죽음은 단지 개인의 죽음이 아니었습니다. 윌리엄은 말합니다. 모든 죽음은 질문을 던진다. 윌리엄은 영국 출신 프란체스코회 수도사로 냉철한 이성과 관찰력을 가진 인물입니다. 그는 안경을 쓰고 다니며 세밀한 흔적에서 단서를 찾아냅니다. 마치 셜록 홈즈를 연상시키는 그의 수사는 단순한 범죄 해결이 아니라 진리를 향한 탐구입니다. 그의 도구는 칼이나 권위가 아니라 이성입니다. 그는 금욕과 신념으로만 가득 찬 중세의 어둠 속에서 질문하고 의심하는 힘으로 빛을 비춥니다. 수도원장은 그를 불편해하지만 윌리엄은 말합니다. 진리는 의심에서 시작됩니다. 그 말은 수도원 전체를 뒤흔드는 파장을 일으킵니다. 이 장에서는 윌리엄이라는 인물이 단순한 수도사가 아닌 중세적 신앙과 근대적 이성이 교차하는 전환기의 상징임을 보여줍니다. 그는 단지 수도원을 수사하는 것이 아니라 중세에 억압된 진실을 파헤치는 정신의 탐험가입니다. 그는 시대를 앞서간 사상가였으며 믿음과 이성의 경계를 넘나드는 존재로서 진실에 대한 열정을 불태웁니다. 윌리엄은 말합니다. 신앙은 진리를 억누르기 위한 도구가 되어서는 안 된다. 더불어 그는 단순히 살인을 추적하는 탐정이 아니라 언어의 본질과 인간 사고의 틀 자체를 해체하려는 철학자입니다. 그는 기호학의 관점에서 사건을 분석하고 상징 뒤에 숨겨진 권력을 파헤칩니다. 그의 방식은 당시 시대상과 정면으로 충돌하며 독자에게 생각한다는 것의 본질을 묻게 만듭니다. 진리를 향한 여정은 불편함으로 시작됩니다. 윌리엄은 묻습니다. 당신은 지금 당신이 믿는 것을 정말로 믿고 있습니까? 이 장 아드소, 순수한 눈으로 본 중세. 이야기의 화자는 젊은 견습 수도사 아드소입니다. 그는 윌리엄과 함께 수도원에 도착해 삶에서 처음 보는 많은 풍경을 마주합니다. 차가운 돌벽, 숨죽인 기도, 그리고 권위 뒤에 감춰진 음모들. 그의 눈은 아직 순수하고 마음은 경건하며 진리에 대한 열망은 뜨겁습니다. 아드소는 우리와 같은 시선으로 이 세계를 관찰합니다. 그가 보는 수도원의 풍경은 종교적 숭고함과 동시에 인간적인 모순으로 가득합니다. 수도사의 기도 뒤에는 욕망이 있고 금욕의 얼굴 뒤에는 권력이 숨어 있습니다. 그는 말없이 기록하지만 그 시선은 한 시대의 증언이 됩니다. 특히 그는 어느 날 숲에서 만난 한 이름 없는 여인과의 짧은 사랑을 경험합니다. 그것은 금기의 사랑이었고 순결한 수도사의 삶을 송두리째 흔든 사건이었지만 아드소는 그 체험을 통해 이론으로 배운 사랑과 몸으로 겪는 사랑의 간극을 처음으로 실감합니다. 그는 말합니다. 그녀의 눈빛은 성경보다 더 많은 것을 가르쳐 주었다. 이 장은 아드소의 시선을 통해 신과 인간, 금기와 충동, 규율과 감정 사이의 긴장을 그립니다. 그의 성장기는 독자인 우리 모두의 내면 여행이기도 합니다. 아드소는 단지 수도원 안의 세계뿐 아니라 자신의 내면에서도 길을 찾는 중입니다. 그는 점점 윌리엄의 방법을 배우면서도 자신만의 신념을 형성해 나갑니다. 그 과정은 성장통이며 삶의 본질에 접근하는 길입니다. 또한 아드소는 혼란 속에서도 아름다움을 발견하려는 예민한 감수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는 때로 윌리엄보다 더 깊이 인간의 감정을 이해하고 수도원 안의 위선을 정직하게 받아들이는 용기를 보여줍니다. 그의 목소리는 이 작품에서 유일하게 인간적이며 따뜻한 정서의 기록자로서 기능합니다. 지식으로 무장한 인생은 안전할지 모르나 감정으로 적셔진 인생만이 진짜 살아있는 것입니다. 삼 장 웃음은 왜 금기였는가? 신과 지식의 충돌. 수도원 내에서 두 번째, 세 번째 죽음이 발생하면서 수도원은 공포에 휩싸입니다. 윌리엄은 살인의 실마리를 수도원의 도서관에서 찾고자 합니다. 그러나 수도원장은 도서관 출입을 철저히 통제하고 있습니다. 도서관은 미궁처럼 얽힌 구조로 되어 있고 그 안에 무엇인가를 숨기고 있음은 분명해 보입니다. 이 시점에서 중요한 개념이 등장합니다. 바로 웃음에 대한 금기입니다. 윌리엄은 점차 수사 과정에서 웃음을 금기시하는 어떤 철학적 의도가 중심에 있음을 알아차립니다. 죽은 수도사들이 탐독한 금서에는 웃음의 철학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 책은 아리스토텔레스의 잃어버린 작품, 희극론의 사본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중세의 수도원은 웃음을 두려워했을까요? 그것은 웃음이 권위에 대한 도전이며 신성의 절대성을 의심하게 만드는 도구였기 때문입니다. 웃음은 인간을 낮추고 성스러움을 평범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금기란 단순한 금지가 아니라 체제 유지의 도구입니다. 그러므로 웃음은 단지 쾌락의 문제가 아니라 권력의 문제였습니다. 윌리엄은 말합니다. 웃음은 진리를 드러내는 수단이다. 그는 웃음을 억압하는 세력이 진리를 억압하고 있다는 사실을 간파합니다. 이 장은 단순한 수사 과정이 아니라 중세 교회의 철학적 억압 구조를 드러내는 핵심 장면입니다. 진리를 은폐하는 구조, 그 중심에 금서가 있으며 그것을 지키기 위한 살인이 이어지고 있음을 독자는 깨닫게 됩니다. 웃음이 사라진 세상, 그것은 독재가 시작되는 징후입니다. 사 장, 도서관이라는 미궁, 그리고 금서의 실체. 도서관은 수도원의 심장부이자 비밀이 응축된 공간입니다. 윌리엄과 아드소는 밤을 틈타 미궁 같은 도서관에 잠입합니다. 그곳은 단순한 서가가 아닌 철학과 지식, 그리고 권력의 밀실입니다. 도서관의 구조는 복잡한 미로로 설계되어 있으며 그 안에는 오직 특정한 이들만이 접근할 수 있는 금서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이 공간은 단순한 책의 보관소가 아니라 진리를 억제하고 통제하는 메커니즘입니다. 수도원은 지식은 신의 허락 아래 제한적으로만 열려야 한다는 전통을 따르고 있었고, 그중 가장 금기시된 책이 바로 앞서 언급된 아리스토텔레스의 희극론이었습니다. 책의 내용은 인간이 웃음을 통해 진리를 인식하고 권위를 해체할 수 있다는 철학을 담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사상은 당대 교회의 절대 권위와 정면으로 충돌하였기에 철저히 은폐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책을 지키기 위한 사람들의 집착은 살인을 정당화하는 광기로까지 번졌습니다. 윌리엄과 아드소는 결국 책에 독이 발라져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책장을 넘기면 손에 독이 묻고 그것이 입으로 전달되면서 죽음에 이르는 것입니다. 이 장치는 단지 물리적인 함정이 아니라 지식은 위험하다는 상징적 선언입니다. 도서관은 책의 무덤이 아니라 진실의 감옥이었습니다. 오 장, 체제와 저항, 진리를 향한 마지막 단서. 사건은 점점 종결을 향해 가지만 그 결말은 명쾌하지 않습니다. 윌리엄은 살인의 진범을 밝혀내지만 그 배후에는 훨씬 더 무거운 진실이 놓여 있었습니다. 바로 교회 자체의 진리 통제 시스템.
살인은 도구일 뿐, 그 뒤에는 웃음 없는 세계를 지키려는 고집스러운 의지가 존재합니다. 살인의 주범인 호르의 노인은 말합니다. 웃음은 두려움을 파괴한다. 두려움이 없으면 신도 없다. 이 말은 교회의 논리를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사람들은 신을 경외하게 하기 위해 웃음을 금지했고 두려움을 이용해 권위를 유지했습니다. 윌리엄은 이에 반기를 듭니다. 그는 말합니다. 진리는 웃음 속에서도 존재한다. 오히려 웃음은 진리의 얼굴을 드러내는 빛이다. 결국 금서는 불에 타 사라지고 수도원 역시 불타오릅니다. 아드소는 혼란 속에서 자신이 사랑했던 여인과도 영영 이별하게 됩니다. 모든 것이 사라진 듯하지만 아드소는 자신이 겪은 모든 것을 기록으로 남깁니다. 그것이 바로 장미의 이름이라는 책이 됩니다. 불타는 도서관 속에서 살아남은 것은 기록된 진실뿐이었습니다. 장미는 이름만 남고 수십 년이 지난 후 아드소는 노년의 회고 속에서 윌리엄과의 여정을 떠올립니다. 그는 여전히 진리를 명확히 규정하지 못하지만 그것을 추구했던 시간들이야말로 진실에 가까웠다고 믿습니다. 나는 그때 진리를 보았는가? 아니, 진리를 좇았는가? 그건 알 수 없지만 나는 분명 질문하는 법을 배웠다. 장미의 이름의 마지막 문장은 오래도록 회자됩니다. Stat Rosa pristina nomen, nomina nuda tenemus. 오래된 장미는 이름만 남고 우리는 이름만을 붙잡고 있다. 이는 모든 존재가 결국 사라질지라도 그 이름과 정신은 남는다는 뜻입니다. 이 작품은 단지 미스터리 소설이 아니라 인간 존재와 지식, 권력과 진리에 대한 깊은 사유를 던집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말합니다. 진리를 좇는 여정은 명확한 답을 얻는 일이 아니라 올바른 질문을 던지는 데 있음을. 지금까지 여러분의 좋은 친구 쿨라이프 티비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더 좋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과 격려가 됩니다. 감사합니다.